맴, 안녕하세요. 퀀트맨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분 설명부터 간단히 드리고 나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 설명은 흥미를 어떻게 느꼈냐, 주가 성공하려면 어떻게 하냐, 함정이 어떻게 있냐를 살펴보는 건데요. 우선 흥미를 느낀 이유는 하이퍼클로바 X가 네이버에서 발표가 되는데 챗지피티의 성과가 압도적이었고, 이외에도 두산 로보틱스, 비엠더블유 등과 챗지피티가 소프트웨어 공급 계약을 체결한 것들로 봐서 신규 매출이 생각보다 꽤 많이 날 거다, 신규 사업 부분이 꽤 성공을 할 거다, 이런 것에 흥미를 느꼈고요. 주가가 빠르게 성공할 수 있는 요인을 봤을 때는 오피스 삼백육십오에도 챗지피티에 엮어가지고 추가 과금 구조를 만들었죠. 이런 게 실적의 성과가 어떻게 되냐, 그 다음에 로봇 등 비투비 매출이 얼마나 나오냐, 이런 거에 따라서 주가 성공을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함정은 또 다른 생성형 에이아이 경쟁자가 필적할 만한 성과가 나오는 그런 게 나오면 주가가 빠질 수 있는 요인일 수 있습니다. 그럼 자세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생성형 에이아이는 바드와 챗지피티가 과점체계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예를 들면 예, 과거에 안드로이드와 앱스토어가 플랫폼의 큰 역할을 도축으로 매출을 많이 잡았었죠. 그런 비슷한 성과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하이퍼클로바 X가 어, 좀 실망스러웠던 거는 그 페이스북에서 라마를 오픈소스로 공개를 한 이후에 한 이후에 그거를 참고해서도 만들었을 텐데, 그런데도 챗지피티의 성과가 많이 차이나는 걸 보면은 이 틸팅 영역이, 코드 틸팅 영역이 매우 복잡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이크로소프트의 성장률 변수에 대해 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이크로소프트는 연 십육 퍼센트 정도 컨센서스로 성장이 예상되어 있고요. 플러스 요소에는 이제 클라우드, 오피스 지피티 연동 추가 과금, 로봇 등 기업 비투비 계약 이런 게 있고요. 마이너스 요소는 개인 피씨, 윈도우 매출이 있습니다. 요즘에 피씨랑 핸드폰 시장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다들 교체 주기를 좀 늘려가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도 핸드폰을 지금 한 삼 년째 쓰고 있는데 새로운 핸드폰과 그렇게 성능 차이를 못 느끼겠고 뭐 크게 바꿔야겠다는 이런 욕심이 지금 안 들어서, 만약에 신규 핸드폰에 많은 추가 기능이 돼가지고 그 기능을 꼭 쓰고 싶다 이러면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을 들 텐데 그런 게 요즘 없다 보니까 교체 주기가 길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터미널 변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티 성숙기 회사인 아이비엠이 피이가 십오 배인데요. 그걸 참고해서 봤을 때 마이크로소프트는 과거 평균 피이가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초반에 윈도우로 매출을 잡고 그 다음에 엠에스 오피스로 변화를 겪어서 신규 매출을 하고, 최근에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라는 클라우드로 신규 매출을 또 내면서 계속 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런 게 프리미엄이 돼서 PER가 계속 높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또 지피티로 신규 성장기에 진입해서 어, 터미널 PER도 한 열아홉 배로 프리미엄을 줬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 리서치 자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최근에 공개한 가이던스에 따르면 어, 가이던스란 기업에서 이제 이 정도 매출을 낼 거다, 자기 자신이 그래도 제일 잘 아니까 그거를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거고요. 가이던스로 봤을 때 기업 비즈니스는 이제 신규 매출이어서 뭐 정확한 수치는 안 줬는데, 이게 계약, 아까 말씀드린 두산 로보틱스 이런 신규 소프트웨어 매출이 이런 기업 비즈니스 신규에 포함되는데요. 계약 수주는 견고한 성장이 예상된다. 이십사 년부터 잡힐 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생산성 및 생산성 및 클라우드 매출이 전체 매출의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오피스 삼백육십오 이렇게 포함되는데 이건 연환산 플러스 십육 퍼센트 정도 나올 것 같다. 이렇게 가이던스를 줬습니다. 이거는 뭐 이제 챗지피티 추가 과금 이런 게 조금 반영된 성장을 반영했겠죠. 그 다음에 클라우드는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데 이거는 연 한 이십오 퍼센트 성장이 예상된다. 그리고 개인 컴퓨팅은 전체 매출의 삼십 퍼센트 차지하는데 이 윈도우 같은 게 요즘 시장, 피씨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 그다음에 게임 부분은 플러스 칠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예측 불가의 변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예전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이후에 그 끼워 팔기 논란도 되고 나서 이제 구글 크롬 이런 게 나오고 하면서 빙과 엣지가 그렇게 힘을 못 쓰면 광고 매출이 많이 하락했죠. 근데 빙과 엣지가 이제 챗지피티 연동을 해서 얼마나 광고 매출을 탈환할 수 있냐, 이게 예측 불가의 변수이고요. 오피스 삼백육십오 유료 결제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 이거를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추가 과금을 내서 사용을 할지 이런 게 관건입니다. 그리고 기업 비즈니스 계약이 어디까지 펼쳐질 수 있을지. 우선 두산 음식 로봇의, 두산 로보틱스 음식 로봇은 예를 들면 기존에는 그 뷔페 같은 데 가면은 막 쌀국수 같은 거 로봇이 만들어주는 거 아시죠? 그런 거가 보통 쌀국수 한 개 만들고 이랬었는데 로봇이 이제 챗지피티 소프트웨어를 만들면 연동하면은 쌀국수와 튀김과 피자를 같이 만들어줘 하면 로봇이 이제 순서 같은 걸 스스로 생각해서 그 세 개를 같이 요리할 수 있는 생산성이 확, 확장이 되는 그러한 영역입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는 차에서 이제 음성 소프트웨어를 탑재하는데 그 지피티를 활용하겠다 이렇게 해서 계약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valuatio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는 이십삼 년 팔월 말 기준으로 삼백이십삼 달러 정도 되고요. forward 십이 개월 피이알은 이십구 배 정도 나옵니다. 베스트 시나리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트 시나리오에 따르면 오 년 씨에이지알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 터미널 피이알은 잘 줘서 이십 배 이렇게 했을 때 타겟 피이알은 사십팔 배 정도 나오고요. 역은 현 주가 대비 상승 여력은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이 씨에이지알은 클라우드도 고성장을 계속하고 오피스 삼백육십오도 챗지피티 같은 거를 연동해서 잘 과금이 성, 성사가 되고 신규 비즈니스 비투비도 괜찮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이 되는 거고요. 터미널 피이알은 이제 오 년 뒤에도 에이아이 이런 건 계속 그래도 성장기의 사, 산업일 테니까 터미널 피이알을 조금 더 프리미엄 줘서 이십 배를 잡았습니다. 그다음에 시나리오 이 번은 약간 컨센서스 대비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가지고 컨센서스 십육 퍼센트에 플러스 삼 퍼센트 줘서 CAGR 십구 퍼센트 성장, 터미널 PER 열아홉 배 이렇게 해가지고 잡았을 때 타겟 피이알은 삼십육 배가 나오고요. 현 주가 대비 상승 여력은 이십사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죠. worst 시나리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orst 시나리오에 따르면 씨에이지알은 십 퍼센트, 터미널 피이알은 열여덟 배 정도 나옵니다. 클라우드는 에이더블유에스랑 몇몇 오라클도 클라우드를 내고 있고 뭐 이런 몇몇 기업들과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뭐 에이더블유에스가 정말 일 등을 하고 있는데 압도적으로 탈환을 할 수도 있고 압도적으로 성과차가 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best, worst case를 볼 수 있고요. 그다음 컴퓨터 교체 시기도 점차 증가를 하고 뭐 오피스가 이제 구글이 이제 더 잘해서 오피스보다 구글이 낫다 이렇게 했을 때 오피스 증가 여력이 좀 낮을 수 있습니다. 오, 오피스도 클라우드 그 스프레드시트가 있죠. 아, 구글도 그 클라우드 스프레드시트가 있죠. 거기다가도 이제 바드를 연동해서 많이 막 낼 텐데 그런 거와 이제 성과를 경쟁을 해야 돼서 그런 걸 살펴볼 때 worst case 때는 CAGR 십 퍼센트 성장, 터미널 PER 열여덟 배 나와서 타겟 피이알은 이십삼 배가 나옵니다. 그럼 현 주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럼 둘을 봤을 때 worst case 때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고 best case 때는 육십오 퍼센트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건 장기 시계열인데요. 뭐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주가의 흐름과 이피에스, 씨피에스, cash flow per stock의 줄임말로 이제 cash flow, 주당 cash flow인데요.
포워드로 봤을 때 이게 마이크로소프트는 꾸준히 좀 성장하다 요즘 살짝 정체돼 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과연 챗지피티로 연동해서 다시 성장기를 이뤄낼 수 있을지 이게 관건으로 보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주택구할 감사합니다.